Llevo días preocupándome. Ah, esta mente ya no da pa' más. Ah, tengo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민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감성 가득한 여름 룩북을 준비해 왔는데요. 짜잔! 색감만 봐도 너무 화사하니 예쁘죠? 패션 좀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만한 요즘 엄청 핫한 브랜드, 브랜드 하네 제품으로 여름 룩북을 구성해봤어요. 하네가 트렌디하면서도 러블리한 옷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말 그대로 요즘 감성 늦은 룩들이 정말 많은데 거기에다가 가성비 제품도 많아요. 그래서인지 제가 원래 룩 구성하는데 시간이 들잖아요. 근데 하네 옷들은 너무 예뻐서 고르기가 어려워가지고 진짜 오랫동안 구성을 했어요. 그리고 원래 소개해드리는 제품들보다 훨씬 많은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그만큼 진짜 소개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든 제품이 많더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들 다 예쁜데 이 제품들 중에 랜덤으로 구성해서 오늘은 네 분께 선물을 드릴 예정이고요. 더보기란 보시고 꼭 참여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도 저랑 같이 완전 취향 저격 당할 거라는 자신이 있거든요. 빠르게 한번 소개해드려볼게요. 첫 번째 룩은 하네의 best of best 아이템, 인기 제일 많은 제품을 가져와 봤어요. 이런 글로시한 광택감이 느껴지는 시어 셔츠인데요. 이런 셔츠 하나 가지고 계시면 봄부터 여름까지 입어주기 정말 좋거든요. 일단 이 제품은 이 광택감이 미쳤습니다. 완전 은은한 광택감이어서 완전 고급스럽고 살짝 이렇게 시스루인 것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소재감도 되게 얇아서 한여름에 살안타템으로 햇빛 가리개용으로 입어주기 좋고 또 에어컨 추울 때도 이런 긴팔 셔츠 필수잖아요. 활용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핏이 루즈 핏으로 나와서 내추럴한 무드가 너무 예뻐요. 이 광택감과 어울려서 차르르한 그 느낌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S랑 M 사이즈 두 가지로 나와서 원하시는 사이즈로 선택해서 입으실 수 있고 이게 셔츠니까 잠가서 입어주면 데일리로 단정하게도 입어주기 좋은데 핏이 오버핏으로 나와서 풀러서 걸쳐주면 무드가 또 완전 달라요. 약간 휴양지룩, 여행룩으로도 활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활용도 장난 아니죠. 인기 많은 데는 이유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하네가 뒤태도 신경을 많이 쓰더라고요. 여기 로고 포인트 있고요. 그 밑으로 핀턱 주름이 들어가 있어서 오버핏이랑 어울려가지고 이렇게 차르르 퍼지는 듯한 느낌이 쉐입이 정말 예쁜 셔츠였습니다. 거기에다가 이 셔츠가 대박인 게 이 scrunchie가 세트예요. 요즘 scrunchie도 따로 사려면 막 만 원대 이상으로 비싸단 말이죠. 근데 이 scrunchie랑 셔츠가 세트인데 이 정도 가격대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같이 매치한 이 쇼츠도 진짜 예쁘거든요. 활용도 좋으면서 디자인까지 마음에 든 제품이에요. 여름에 반바지 필수잖아요. 근데 얘는 베이직하면서도 시어한 소재가 포인트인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이 셔츠랑 조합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글로시 글로시한 느낌? 그래서 이 하늘하늘한 느낌도 시원해 보여서 좋았고 또 러블리한 포인트가 밑단에 이렇게 레이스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너무 은은하게 포인트 돼서 좋더라고요. 과하지 않고. 거기에다가 여름에 반바지 필수인데 특히 밝은 흰색을 많이 찾게 되잖아요, 여름에. 근데 흰 반바지 비침 때문에 입기 힘드셨던 분들은 얘는 이렇게 안감이 레이어드 되어 있어요. 두 겹인 거죠. 그러니까 거의 비치지 않더라고요. 그 점도 되게 좋았어요. 데일리로 자주 손이 갈 것 같은 느낌? 허리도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편하게 착용하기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세트로 입어주니까 진짜 내추럴하면서도 꾸안꾸 무드로 너무 예쁘죠? 제가 이 셔츠 풀어서 입은 룩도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풀어서 안에 흰색 나시 입어서 걸쳐줬는데 어때요? 이렇게 입어줘도 너무 예쁘죠? 좀 더 편안한 무드에 맞춰서 긴 바지를 입어줬는데 이것도 진짜 예쁘거든요? 시어서커 소재로 되어 있는 시원한 여름에 편하게 입기 좋은 긴 바지예요. 근데 얘가 디테일들이 너무 예뻐요. 일단 원단도 이 시원한 스트라이프 무늬 색감도 그렇고 무늬도 너무 예쁜데 디테일들이 미쳤거든요. 이렇게 허리에 들어간 하네 로고가 레이스로 들어간 게 너무 예쁘죠? 거기에다가 이 스트링마저 허투루 쓰지 않더라고요. 이 스트링도 저렴해 보이는 끈이 아니라 이런 탄탄한 약간 오트밀 컬러 원단으로 되어 있어요. 이 스트링마저 로고를 넣어놨더라고요. 진짜 하네의 디테일을 엿볼 수 있는 제품이었어요. 바지 통이 넓은 와이드여서 진짜 내추럴한 무드로 편하게 어디에나 입기 좋은 바지였습니다. 한번 접어 입으니까 발끝에 오는 다리 길어 보이는 기장감이어서 그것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두 번째 룩은 좀 더 캐주얼한 무드로 입어봤는데 이 룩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런 편안한 무드도 요즘 되게 좋더라고요. 점퍼 아우터고요. 보시면 이렇게 비치는 거 보이시죠? 그만큼 되게 얇아서 한여름에도 입기 좋고 장마 시즌 습할 때도 입기 좋은 아우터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원단도 이렇게 은은하게 또 광택이 도는 원단이거든요. 되게 고급스럽고 포인트가 돼요. 되게 감성 있어지는 느낌? 그리고 핏이 또 독보적으로 예쁜데 이런 점퍼가 보통 목 부분이 애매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거 걱정했는데 입었을 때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라운드로 하이넥으로 올라온 게 되게 깔끔하면서도 귀엽고 예쁘죠? 거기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two-way 지퍼예요. 제가 키작녀라 two-way 지퍼를 열어서 밑에 하의를 살짝 보이게 입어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는 밑에 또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서 핏을 아방하게 너무 잘 잡아줘요. 거기에다가 너무 길지 않고 골반까지 떨어져서 또 한 번 마음에 들었고 또 하네가 디테일 장인인 것 같더라고요. 얘도 여기에 이렇게 예쁜 로고가 들어가 있고 뒤에도 레이스가 들어가 있어요. 뒤태까지 신경을 써줬더라고요. 그래서 은은하게 포인트 돼서 예쁘고 이 컬러가 밀크 글로우인데 말 그대로 그 우유의 뽀얀이 느껴질 정도로 깨끗한 화이트 아이보리 컬러거든요. 얘는 좀 데일리로 베이직하게 입어주기 좋은 것 같고 얘가 플라워 패턴으로도 있어요. 이거 너무 예쁘죠? 흔하지 않고 저 이것도 눈여겨보고 있는데 좀 빈티지 러블리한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컬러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밑에는 아방한 핏을 맞춰서 좀 와이드한 버뮤다 팬츠를 입어줬는데요. 얘는 코튼 소재로 되어 있어서 되게 탄탄해요. 근데도 너무 두껍지 않아서 한여름에 시원하게 입기 좋은 그런 원단이고 버뮤다 팬츠 길이가 애매해져 버리면 좀 다리가 짧아 보이기도 하고 좀 너무 힙하기도 하고 해서 데일리로 입기 좀 힘든데 이 버뮤다 팬츠는 딱 적당했어요. 기장감, 와이드한 정도, 이 원단 무늬까지 데일리로 입기 너무 좋더라고요. 거기에다가 이 바지도 scrunchie가 세트입니다. 추가금 없이 세트 구성으로 되어 있는 거라 얘도 너무 가성비예요. 스트라이프가 좀 더 데일리한 느낌이라면 얘는 진짜 빈티지 러블리 끝판왕. 얘도 너무 예뻐요. 취향대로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도 이렇게 scrunchie가 세트입니다. 다음은 좀 화사하게 입어봤고요. 컬러감 너무 예쁘죠? 여름에 진짜 활용하기 좋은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이런 나시 미니 원피스랑 가디건 세트인데 먼저 가디건 핏이 진짜 예쁜데 제가 키작녀라 크롭에 집착하시는 거 다들 아시죠? 얘가 너무 딱 적당한 말만 크롭인 게 아니라 딱 허리까지 오는 크롭 기장 가디건이라 너무 좋더라고요. 얘도 살짝 안에가 비치는 듯한 약간 시스루 원단이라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도 하늘하늘한 무드까지 잡은 제품이에요. 제가 그리고 보통 쨍한 컬러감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무채색 러버인데 그런데도 이 체리시 컬러는 화사하면서 얼굴 밝혀주는 포인트로 입기 좋은 컬러라 얘로 select을 했어요. 거기에다가 이제 말하면 입 아픈 디테일 장인 하네가 소매에 또 이런 시스루 레이스를 레이어드 해놨습니다. 이런 예쁜 디테일들이 구석구석 들어가 있어요. 제가 이거 밀크폼 컬러로도 가지고 있거든요. 이 두 가지 컬러를 세트 구성으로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도 있더라고요. 레이어드해서 입고 싶으신 분들은 두 가지 따로따로도 활용하기 좋으니까 쟁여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름에 단독으로도 레이어드로도 정말 자주 입어주게 되는 이런 나시 미니 원피스를 하나 소개해드릴 건데 여기도 하네만의 포인트들이 가득가득 들어가 있어서 다른 미니 원피스랑은 남달라요, 남달라. 일단 이것도 원단이 은은하게 광택이 도는 원단이에요. 그래서 하늘하늘하고 여리여리한 무드의 나시 미니 원피스고 제가 이거를 바지랑도 레이어드하고 원피스로도 착용한 걸 보여드릴 건데 지금은 원피스로 착용하고 있어요. 저한테 허벅지까지 오는 되게 미니한 기장이어가지고 기장감이 좋더라고요. 거기에다가 이 어깨끈으로도 스트랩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다들 체형에 맞게 원하는 만큼 조절해서 입으시면 돼요. 너무 짧아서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쇼츠를 레이어드해서 입어주셔도 되거든요. 저도 아까 보여드린 반바지를 안에 입어서 그 위에 이 원피스를 입었는데 이 미니한 기장감이 러블리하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런 거는 바지랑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바지랑 연출을 해줄 건데 이번에는 뒤집어서 입을 거예요. 대박이죠? 얘가 two-way예요. 이렇게 글로시한 새틴 느낌이 느껴지는 이 면으로 입어줄 수도 있고 이렇게 은은하게 라벤더빛이 도는 시스루 원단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체리시 가디건이랑 컬러감도 되게 잘 어울리고 은은하고 하늘하늘한 무드가 똑같이 연출되더라고요. 가디건은 제가 레이어드해서 입어봤어요. 밀크폼 컬러랑 체리쉬를 레이어드해서 입어봤는데 이렇게 입어줘도 예쁘죠? 이렇게 저처럼 둘 다 풀러서 살짝 컬러감 겹치게 입어줘도 예쁘고 안에 가디건은 이너처럼 잠궈 입고 그 위에 가디건은 풀러 입어줘도 예뻐요. 아까는 원피스 단독으로 입어줬는데 이번엔 긴 바지랑 레이어드해서 입어주니까 좀 더 편하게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룩이 완성이 됐어요. 제가 진짜 다양하게 보여드렸잖아요. 앞뒤로도 입고 바지랑도 입고 가디건도 레이어드해서 입어주고 잠궈서도 입어주고 활용도가 진짜 좋은 제품들이라 이 두 가지는 진짜 찐텐으로 추천드릴게요. 특히 가디건 완전 활용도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도 어쩌다 보니 긴팔 제품이네요. 후드 니트 제품이고요. 얘도 통기성이 엄청 뛰어난 니트 소재여서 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비스코스랑 폴리 혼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통기성이 뛰어난 건 물론이고 땀 흡수도 잘 된다고 해요. 여름에 그거 진짜 중요하잖아요. 소재가 되게 변형이 없이 탄탄한 그런 소재 있죠. 까슬거리지 않아서 맨살에 입기에도 무리 없어요. 그리고 특히 이 내추럴한 핏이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약간 이 소재랑 핏이 합쳐져서 차르르 몸을 따라서 감싸듯이 흘러내리는 그 아방한 핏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기장감도 좀 여유 있는 느낌이고 근데 밑단에 시보리가 있어서 원래 이렇게 시보리를 다 풀면 힙을 덮는 기장인데 이 시보리를 접어서 힙 중간까지 오게 연출을 해주면 딱 이렇게 적당히 내추럴한 무드 있잖아요. 그런 핏으로 입어주실 수 있어요. 이 스트링 줄이 얇은 것도 마음에 들고 또 이 단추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았어요. 색감도 되게 깨끗하고 맑은 아이보리 컬러고 밑에 그래서 플라워 패턴의 긴 바지랑 입어줬는데 이 색조합이 되게 화사하니 예쁘죠? 너무 러블리하고 색감도 약간 따뜻한 크림? 옐로우 컬러에 가까워서 이 후드랑도 잘 어울리고 여름에 입어주기 딱 좋은 컬러감이에요. 약간 빈티지 포인트 주고 싶은 날 꺼내 입어주고 싶은 그런 바지고 와이드 핏에다가 허리도 스트링으로 조절할 수 있고 코튼도 약간 터치감이 좋은 이렇게 후들후들한 코튼 팬츠여서 착용감이 진짜 편하더라고요. 제가 밑에를 바꿔서 미디 스커트랑 한번 입어볼게요. 밑에 이런 미디 스커트랑 함께 입어줬는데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 낙낙한 핏의 후드 니트랑 이 미디 스커트가 약간 기장감이 맞춘 것처럼 세트처럼 너무 잘 어울렸어요. 아까보다는 좀 더 데일리로 입기에 무난한 색조합이어서 이렇게 조합으로도 잘 입어줄 것 같아요. 이 스커트가 블라우스로 세트 상품이 있거든요. 그 셋업으로 옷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치마랑 세트 상품인 블라우스인데요. 얘는 데일리로 입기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깔끔한 블랙 컬러에 일단 쉐입이 너무 예쁜데 어깨에 퍼프가 들어가 있고 러블리하게 허리 부분도 이렇게 스트링으로 잡아줘요.
그래서 허리 쏙 들어가고 밑에 프릴 달려있고 또 거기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크롭 기장이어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스커트랑 세트로 입어주면 여름에 하객룩으로 활용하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각각 따로따로 활용하기도 좋은 것 같아요. 이 블라우스 같은 경우엔 데님이랑 입어줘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이 스커트도 아까처럼 다른 상의에 입어주면 되게 활용하기 좋은 제품들이라 세트로 구매하시던지 취향인 제품으로 쟁여두시면 좀 뽕 뽑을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이렇게 목 부분이랑 팔 끝에 부분 이렇게 레이스도 들어가 있고 이 단추도 튀지 않게 싸게 단추로 블랙 컬러 맞춰서 들어가 있으니까 더 깔끔하고 데일리로 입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스커트도 약간 적당히 퍼지는 플레어 라인인데 중간이랑 밑단에 레이스가 들어가 있어서 또 은은한 포인트가 되고 여러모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거기에다가 이 스커트는 밑에 바지가 들어가 있어요. 보통 미니 스커트는 바지가 들어가 있는 거 봤는데 미디는 처음 보거든요. 근데 또 이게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둘 다 되게 탄탄하면서도 얇고 근데 또 주름은 막 그렇게 많이 가지 않는 되게 퀄리티 좋은 면 원단인 것 같아서 오래오래 두고 입기도 좋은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제가 하네 제품들로 꾸려본 여름 룩북인데요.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저는 워낙 제가 눈여겨보던 브랜드여서 이번 기회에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제품들이 대부분 고퀄리티 원단에다가 패턴들도 색감들도 다 러블리하면서도 데일리로 입기에 과하지 않고 다른 데서는 보지 못할 하네만의 디테일들이 가득가득 들어간 제품들이어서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이번 할인 기회에 놓치지 않고 구매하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